대구 동구가 2022년 동구 주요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대구 동구가 주민들을 대상으로 2022년 동구 주요 사업 설명회를 개최해 동구 발전 마스터플랜과 아름다운 동구 만들기 사업에 대해 알렸습니다. 동구는 구의 비전과 주요 사업에 대해 공유하고 주민과의 소통을 통해 동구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자 이번 설명회를 개최했다고 추진 배경을 밝혔습니다. 백이철 동구청장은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주민들이 행복한 동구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